그렇다고 해서 수입이 안 난 것도 아니고.
그래도 한 1,300 정도 수익이 나셨어요.
네. 네네. 네네.
우리 2,000 정도 수익을 예상했던 것 같아요.
네네. 그렇게 잡아서 다행이었어요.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40대 직장인이시자 이제 왕초보에서 막 벗어나실 일기날갈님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 천안 아파트 단기 매도 하셔서 수익을 내셨어요.
네. 네.
그래서 그 경험담 먼저 나눠드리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수업 받고 몇 개월 만에 낙찰 받으셨죠? 빨리 받았던 것 같아요.
저 11월 달에 받았어요.
오,
추석 전주에 수업 시작해가지고 <laughs> 네, 2달에서 3달 사이에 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두 달? 두 달 정도 됐었나 봐. 먼저 어떤 일 하고 계신지, 경매는 어떻게 시작하셨는지 이야기부터 시작할까요?
네, 저는 그냥 평범한 그냥 직장인이고요. 특별한 건 없고 부동산은 늘 관심은 있었지만 용기가 없어서 선뜻 시도를 못했던 아이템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하셨다면서요.
월부도 들었었고 재개발 수업도 들었었고 이제 마지막으로 경매 수업까지 듣다 보니까 그래도 소자본으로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했을 때 선생님 수업이 저한테는 오히려 제일 맞겠다 싶어가지고 수강을 하게 되었죠.
그 계기가 있었어요? 그 공부를 경매를 해서 낙찰을 받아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계기가 있으셨나요?
계기는 특별히 없었는데 부동산에는 관심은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엄두도 나지 않고 겁나니까 공부해본 바에 의하면 이제 소자본으로 내가 시작할 수 있는 접근이 가능한 것이 그래도 경매겠다 그 생각이 들어서 경매를 이제 하게 됐죠.
그냥 공부하고 딱 두 달도 안 돼서 낙찰을 받았잖아요.
네, 2달 좀 지나서 받았던 것 같아요. 그때 진짜 주말마다 쉬지 않고 토요일, 일요일을 계속 임장 다니는 데 썼어요, 시간을. 네, 진짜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하셨어요, 진짜.
<laughs> 열심히 한 거 대비 빨리 낙찰을 받았다?
<laughs>
뭐 그건 모르겠는데 그래도 받았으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 몇 번째 입찰이었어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10번은 안 됐던 것 같아요, 선생님.
벌써 까먹었어. <laughs>
일주일에 3번 간 적도 있었어요. 그때 휴가를 다 그냥 입찰하는 다 썼어요. 네.
저는 직장인이 아니신 줄 알았어요.
<laughs>
처음에 <laughs> 입찰을 굉장히 자주 갈 수 있어서 회사에 그렇게 꼬박꼬박 출근하셨다고 하시니까, 아, 나중에 알았어요.
네.
휴가 내고 하신지를.
네. 휴가 내고 하고 입찰 끝나면 반차 쓰고 이제 다시 또 회사 복귀하고 뭐 이렇게 했었어요.
그 아파트를 주로 입찰을 하셨는데 입찰한 곳들이 어디 어디예요?
네. 봉담도 있었고요. 오산역도 있었고 김포 한강 신도시도 있었고 천안에서도 한 2곳 했던 것 같고요. 평택도 있었고, 네, 이 정도, 의정부도 있었고요. 네, 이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낙찰받은 물건은 어디죠?
천안 성성동입니다.
네.
<laughs>
이 물건은 어떤 물건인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사실 이 물건은 성성동에 갔다가 본 거는 푸르지오 때문에 갔었어요. 푸르지오 갔는데 선생님이 그때 수업 때 그런 말씀 하셨거든요. 어차피 갔으면 그 지역에 다른 경매 물건 혹시 있는지 한번 검색해봐라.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거기가 신도시라서 되게 단지들이 잘 조성이 돼 있었고 검색을 바로 했더니 그 앞에 천하시티가 있었어요. 그래서 자이 아파트. 그래서 그 자이 아파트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금액 대비 아파트 연차 뭐 다 따졌을 때 그래서 아, 저거가 왠지 더 끌린다. 이래가지고 선생님한테 그때 제가 이제 점검을 받았었죠.
네.
네네.
되게 그 동네에서 되게 좋은 아파트였었잖아요.
네네.
그리고 층은 조금 낮았던 것 같아요.
3층이라서 고민을 좀 많이 했었어요. 네.
이게 좀 층이 낮아서 기준층하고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났나요?
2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워낙 고층 아파트다 보니까 2천, 3천? 뭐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네, 근데 선생님께서 싸게만 받을 수 있다면 경쟁력 있다라는 말씀 해주셔가지고, 네, 3천.
많이 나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저층은 더 싸게 낙찰 받아서 싸게 파는 거예요.
맞아요. 네네네.
네, 기준층하고 이제 저층하고는 아예 가치가 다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이 3층은 약간 애매하긴 했어요. 1층보다는 좀 낮고 기준층보다는 조금 떨어지니까.
음, 네네.
그래서 처음에 이제 물건 보고 그리고 입찰가를 선정하실 때는 어떻게 하셨어요?
입찰가를 선정할 때 진짜 부동산 사장님들, 부사님께서 이렇게 호의적이진 않으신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여러 군데 연락을 해보는 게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최근 마지막 실거래가 좀 많이 선생님하고 그 얘기 많이 했었고, 금액들이 왜 가끔 갑자기 떨어지는 단지들 있잖아요. 거기가 약간 그런 상황이었었고, 그래가지고 선생님께서 저하고 이제 충분히 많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선생님하고 딱 얘기해서 그대로 했는데 딱 정말 낙찰이 된 거여서 너무 기뻤죠. <laughs>
<laughs> 그것도 2등이 또 적절하게 들어와 줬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하고 한 500 정도 차이 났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사실 그거는 근데 2등이 얼마나 쓰느냐 중요하진 않은데 기분이 2등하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면 기분이 좋고 <laughs> 그렇기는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주 기분 좋게 낙찰을 받았어요.
네. 네네.
그리고 우리가 단기 매도를 하려니까 처음부터 수익을 계산하고 들어갔잖아요. 네.
네네.
수익률 계산기 어떻게 이용하셨는지 한번 이야기도 해주세요.
수익률 계산기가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잘 몰랐었는데, 잘 몰랐어도 되는 그냥 시스템이에요. 제가 보니까 선생님께서 주시는 양식에 그 양식을 그냥 숫자만 갖다 잘 넣으면, 우리가 넣는 숫자가 틀리지만 않는다면 수익률 계산기는 정말 아주 정직하게 답을 주기 때문에 너무 큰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게 이제 사실은 수학도 아니고 간단한 더하기 빼기 수식이잖아요. 근데 처음에 사실 그것도 우리 멤버님이 만들어 주셨어요.
네네. 아, 그러니까요.
제가 그런 거 잘 못 만들어요. 근데 멤버님이 그걸 쓰고 계셔서 저 주세요.
<laughs>
<laughs> 우리 다른 멤버님들 같이 쓰게 같이 계세요. 우리 방에.
아, 그러세요?
네, 에코프로님이 만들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엑셀에서 그냥 내가 입찰가를 딱 넣고 들어가는 비용도 딱 넣으면 이제 매도 가능가까지 넣으면 수익이 딱 나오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얘를 쓰면 더 높이 입찰가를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맞아요. 제가 현장 다니면서 되게 많이 느꼈던 게 법원 낙찰받는 금액들을 보면 아, 선생님이 그 수익 구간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이젠 알 것 같아요.
그죠?
그거를 선생님들이 어떤 그런 기준 없이 수강생의 어떤 낙찰에 그것만 좀 목표를 둬서 하시는 분들도 있다는 생각이 지금은 들거든요. 그래서 아, 선생님이 정말 그 정도를 지키시려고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요. 현장 가면 오히려. 네.
너무 안타깝지 않아요?
안타까워요.
그 가격으로 낙찰 받으면 어떡해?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그 수익 구간을 따지지 않고 낙찰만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그냥 그분들 드려야죠.
네.
방법이 없어요.
네.
근데 지금 그런 사람들 너무 많고 낙찰을 받아도 수익이 안 나는 것까진 괜찮은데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을 정도예요.
네, 네.
참 잘 입찰가 쓰실 때 제발 수익 날 수 있는 입찰가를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계약 완료까지 또 낙찰받고 잔금하고, 사실 잔금하는데 별 무리가 없었어요.
네, 잔금도 무리가 없었고 명도도 이 정도면 뭐 무리 없었고.
네. 그 명도 이야기 좀 해주세요.
명도 하실 때 그분이 그 개인회생 중이셔서 본인하고의 연락을 거절하시고 그 담당자한테 저를 계속 토스하셨었거든요. 근데 개인회생 담당자분께서 중간에 너무 일을 못 해주셨었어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기다리다가 선생님의 조언에 따라서 더 이상 이제 그 중간 사람하고는 연락하지 않겠다. 당사자와 직접 이제 하겠다 해가지고 했더니 그분이 이제 놀래서 연락이 왔었죠. 그래서 이제 막 얼굴 찾아뵙고 만나고, 근데 만날 때 너무 떨렸긴 했는데 다행히 좋게 잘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혼자 갔어요.
누구랑 같이 가셨어요?
갈 사람이 없었어요.
와,
그날 첫눈이 정말 많이 온 날. 그래서 너무 고민했어요. 이거 목숨을 걸고 가야 하나 <laughs> 그랬는데 그래도 가길 잘했어요. 제가 그렇게 눈 오는 먼 길을 왔더니 그분들이 딱 거절하시지 못하고 알겠다고 그 날짜 안에 이제 이사 가겠다고 하셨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명도가 사실 그런 거예요. 이 점유자가 내가 나가야 한다는 거를 인지시키는 과정이 명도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그분이 그거를 인정을 하면 그러면은 이제 나가는 거, 어차피 나가긴 나가야 된다 이걸 모르는 건 아닌데 뭔가를 더 얻어서 나가려고 하거나 그 어떤 걸 원하는지 모르니까 그걸 대화로 잘 해결하는 거죠.
네. 맞아요. 봤더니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회생 담당자분께서 6개월은 넉넉하게 살 수 있다.
그러니까.
호언장담을 하셔가지고 저를 애를 좀 먹인 거였었죠. <laughs> 맞아요.
근데 그 사람이 모르는 거예요. 모르고 그냥 하는 거예요, 그 소리를. 근데 이제 그거를 제대로 인지시키는 과정에서 그게 어려운 거지.
네. 네.
대화를 처음에 시작을 하려는데 이쪽에서 내 얘기를 안 듣고 자꾸 이제 옆에 있는 사람 쓸데없는 사람 얘기를 들으니까.
네. 네.
근데 처음에 사실 애를 태우셨어요.
네. 그때도 선생님하고 매니저님 정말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은 타이밍상 이제 적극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밀당 있잖아요.
맞아요.
저희는 언제 밀고 당겨야 될지 모르는데 선생님 워낙 그게 이제 너무 경험치가 많으시니까 지금이 하셔야 돼요. 지금은 바로 강하게 밀어붙이세요. 아, 지금은 좀 두세요. 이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쵸.
못 모르니까 할 수가 없잖아요.
이걸 어떻게 세게 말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제 좀 아시겠죠?
네, 맞아요. 네. 조금 알겠고, 아주 조금 알겠고, 혹시 모르더라도 걱정되지 않아요, 지금은. 선생님하고 매니저님 계셔가지고 솔직히 정말 걱정되지 않아요. <laughs>
<laughs> 진짜 이거 명도는 심리, 그러니까 마음의 그 쫄깃함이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어떨 때는 너무 힘든 거야, 그게. 근데 어디 이렇게 어떻게 할지 길이 다 정해져야 되는데 그 길을 모르기 때문에 힘든 거거든요.
네.
그래서 물어볼 때가 있다는 거는 정말, 정말 이제 경매가 쉬워지는 거죠.
음, 맞아요. 물어볼 때가 있다는 건 진짜 축복 같았어요.
그것도 또 매니저님 전화를 잘 받아주시니까.
너무 잘 받아주세요. 정말 감사하게도, 그러니까 선생님한테는 참 연락드리게, 왜냐하면 너무 바쁘신 걸 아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고, 매니저님께 연락드렸을 때 매니저님이 혹시 바쁘셔가지고 못 받으셔도 바로 연락 주시거든요.
<laughs>
기다리고 있으면.
그쵸, 그쵸.
그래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들 매니저님한테 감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오늘 선물도 갖고 오시고. 자, 이제 그리고 나서 명도가 끝나고 나서도 좀 몇 개월 비어 있었잖아요.
네.
그리고 계약이 안 됐어, 한동안.
네.
거래가 다 멈춰 있었어요.
네네.
그때 심정은 좀 어떠셨어요?
그때 제가 뭘 했었냐면요. 제가 입찰했던 아파트들 있잖아요. 그걸 다 검색했어요.
오.
입찰했던 아파트들은 매도가 됐을까? 저보다 제가 이제 일찍 먼저 바로 했었으니까 그 다 떨어지는 그 아파트 다 찾았죠.
네, 네, 네.
근데 한 집 말고는 다 매도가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그냥 지금은 시기적으로 계엄이란 어떤 시국도 있었고 했으니까 나만 그런 건 아니야. 그리고 마음을 계속 다스렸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이 그때 처음에 수업하실 때 뭐라고 하셨냐면 옆에 사람까지 못 살게 들들 볶을 거면 <laughs> 굳이 수업을 좀 생각해 보셔라 할 정도로. <laughs> 근데 그게 이 일은 너무 그게 정말 맞는 말씀이더라고요.
<laughs>
내가 어떻게 안달복달 한다고 해서 내 맘대로 될 수 있는 건 아닌 거잖아요. 하물며 낙찰도. 그래서 그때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아, 지금 다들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지만 어쨌든 수익 구간 날 거고 언젠가 주인은 나타날 거야. 이러면서 계속 마음을 다스렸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때가 딱 다 거래가 멈췄던 때예요.
네네.
정말 전국이 다 멈췄었고, 그리고 지금 지금은 또 거래가 계속 살아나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살아나자마자 또 팔렸고, 그래서 처음부터 수익이 정해져 있었는데 사실 그만큼은 수익을 조금 못 냈어요. 좀 낮춰서 파셨죠.
네네. 어쩔 수 없었어요. 괜찮아요. 왜냐면 누가 또 좀 저렴하게 급매로 내놓으신 분들도 있고 이런 상황에 따라서 그 금액들을 좀 조정해야 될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아니고 저는 수업을 듣고 제가 이 경험을 다 그냥 한 바퀴를 돌려본 거에 대해서 배운 거에 대한 어떤 경험치가 쌓인 게 그거에 큰 저걸 뒀어요. 그렇다고 해서 수입이 안 난 것도 아니고.
그래도 한 1,300 정도 수익이 나셨어요.
네. 네네. 네네.
우리 2,000 정도 수익을 예상했던 것 같아요.
네네. 그렇게 잡아서 다행이었어요, 선생님. 2,000을 잡았기 때문에 1,500 구간보다 좀 넉넉하게 잡아놔서 그나마 다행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 한 2,000을 잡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깎아서 매도를 해도 수익이 1,300에 날 수 있었던 거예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지금 제가 500만 원도 괜찮아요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제가 안 된다 그래요.
아, 안 돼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건 안 돼요. 조금이라도 수익이 줄어들어도 만약에 500이면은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최소 지금은 또 내려갔어. 지금은 최소 1,500.
음,
1,500 정도 수익 구간을 두고 입찰을 하셔라.
네.
수익 구간을 두고 입찰한다는 건 입찰가가 한계가 있다는 얘기죠.
음,
자, 지금까지 이제 수익 났던 이야기들, 그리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제 첫 경매를 경험했는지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단기 수익을 결국은 이뤄내셨고, 지금 이제 초보자에서 막 벗어나는 시기인 것 같아요.
네.
일기날가님의 두 번째 이야기, 왕초보가 경매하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 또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야기할게요.